안녕하세요. 남해해성고등학교 교장 신종찬입니다. 본교의 교육 방향 혹은 캐치프레이즈를 말씀드리면 인성이 우선인 삶터에서 자율성을 기반으로 배우고 도전으로 꿈을 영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육의 최우선은 인성입니다. 바른 인성을 바탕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생활을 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도록 모든 교직원은 여러 가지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본교는 그동안 주말에 집중적으로 소규모 대면 입학 상담을 진행해 왔습니다. 현재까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다녀가셨습니다. 원서 접수 마감 전까지 지속적으로 주말 대면 입학 상담은 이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나 본교와 김해에서 예정되었던 입학 설명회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하여 취소하게 되었고 대신 비대면 온라인 입학 설명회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온라인 입학 설명회에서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궁금증을 충분히 풀어드리기 위해 알짜배기 입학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진행합니다. 우리는 해마다 바뀌는 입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시가 아무리 바뀌어도 학교 수업은 기본입니다. 입시에서 학교 수업과 면접과 논술과 수능은 하나로 통한다고 얘기하곤 합니다. 이유는 학교 수업은 개념과 원리 위주의 수업이기 때문입니다. 개념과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약간의 응용에도 문제를 풀 수 없게 된다는 것은 모두 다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성적 향상을 위한 특별한 비법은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 그저 늘 한결같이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꾸준히 공부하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학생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본교는 그동안 자율성을 기반으로 특색 있고 경쟁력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면서 공교육의 롤모델로 부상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규칙적인 생활과 꾸준한 자기주도 학습을 실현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입시의 기본인 학교 수업에 충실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남해 해성고등학교에서 바른 인성과 자기 주도 학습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영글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남해 해성고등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